여러분, 지난 영상 기억하시나요? 일본 바닷속 난파선에서 지갑을 발견했던 이야기. 우선 이렇게 늦게 후속 영상을 올리게 되어 기다려주신 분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사실 처음엔 이 이야기가 이렇게까지 큰 이슈가 될 줄 몰랐고 두서없이 올렸던 첫 영상은 크고 작은 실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셨고 이왕이면 제대로 하나하나 정확하게 전달드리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자료를 모으고 여러 과정을 거치다 보니 쇼츠 영상으로는 도저히 담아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길게 제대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댓글은 말 그대로 전쟁터였습니다. 왜 그냥 두고 왔냐? 주인을 찾아줬어야 했다. 수백 개가 넘는 의견이 오갔고 너무 많은 댓글이 달려 일일이 답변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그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께는 저의 부족한 판단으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만 짧은 쇼츠 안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웠었던 당시 상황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미야코지마에 있었던 상황은 개인 여행 중이 아니라 프리다이빙 투어 인솔자의 자격으로 현지에 체류 중이었었습니다. 보트 투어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현지 다이빙샵 사장님께서 최근 한국 선박이 일본 해안까지 떠내려왔다는 뉴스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자고 안내를 해주셔서 그 난파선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얕은 수심에 선박이 누워 있었고 호기심에 주변을 둘러보던 중에 힙색 가방 하나를 발견하게 됐고 그 안에서 지갑이 나왔습니다. 안에는 현금 그리고 외국인 등록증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물속에서는 인터넷 검색도 불가능했고 그 물건의 주인이 어떤 상황에 처한 상황인지조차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 선박이긴 하지만 일본 해안에서 발견된 물건이고 지갑의 주인은 외국인이었습니다. 물론 이게 한국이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고민하진 않았겠죠. 단순한 습득물 이상의 문제였고 국제법상 소유권과 선박의 관할권, 유실물에 대한 책임 등이 얽혀있을 수도 있는 매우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함부로 판단해 그 자리에서 바로 가져오는 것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그 자리에 두고 오는 것이 옳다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에 그래도 주인을 찾아줘야 하지 않겠냐는 의견들이 많이 있으셨고 제 생각 또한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지 다이빙샵 사장님께 제가 다시 연락을 드렸고 혹시 지갑을 다시 찾아줄 수 있냐고 여쭤봤습니다. 다음날 찾았다는 연락과 함께 사진이 도착을 했고 현지 절차를 진행한 이후에 다이빙샵 사장님께서 국제우편을 통해 지갑을 보내주셨습니다. 7월 15일 지갑이 한국에 도착했고 그날 자정이 돼서 택배를 열었습니다. 지갑 안에는 외국인 등록증과 15만 1,100원이 들어있었고 등록증을 확인해 봤는데 1992년생으로 저와 동갑이더라고요. 그리고 등록된 생일이 바로 7월 16일, 바로 제가 택배를 받았던 그 날이 이 친구의 생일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 부분이 정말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주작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신데 정말 주작 같은 일들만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당시 택배원과 통화했던 통화 내역과 통화 일자, 그리고 제가 택배 받은 날짜에 찍은 영상의 일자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더라고요.
예, 하고 있는데 걔를 이제
네, 전화 있어갖고 연락드렸습니다.
아, 어차피 직전인데 혹시 주소하고 성함이 어떻게 되시?
네.
아, 이게 일본에서 택배가 나왔어요.
걔네도.
네네, 맞아요. 정말 제가 이렇게까지도 보여드리지 않으면 저조차도 좀 믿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녹음본을 공개를 해드린 거고요. 이 모든 게 좀 우연이었지만 저에게는 참 특별한 인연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돌려주는 수준이 아니라 꼭 직접 만나서 전해드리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를 찾아보려고 하는 와중에 이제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고 같이 도와주시겠다고 같이 찾아보는 건 어떻겠냐고 연락이 오셔서 일단 흔쾌히 촬영을 같이 진행을 하자고 말씀을 드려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진행 이후에 며칠 안 돼서 김포공항으로 저희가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게 새벽 첫 비행기를 타고 저희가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빈손으로 가는 건 좀 뭔가 아닌 것 같아서 새 지갑을 하나 사서 챙겨갔습니다. 그 친구 생일이기도 했고 그냥 지갑만 전달해 주기보다는 뭔가 의미 있는 선물을 하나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갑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디를 가야 될까 이제 좀 정리를 하다가 이제 등록증에 적힌 주소지부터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주소지로 찾아가 봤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었고 혹시나 해서 근처에 계신 분들이 아실까 싶어서 식당, 마트, 지나가는 행인분들에게 외국인 등록증 사진을 보여주면서 혹시 아시는 분이냐고 여쭤봤습니다.
외국인이네요?
네. 근데 여기 근처로 사시는 데가 혹시나 여기 부동산
아니 근데 여기 많이 지나다녀서 외국인분들이 네, 막 한 떼거지로 막 이렇게 7명, 8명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아, 그래요? 여기 외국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동네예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이 다니셨어요.
아니, 지금도 많이.
근데 뭐 저희 입장에서는 또 사실 또 다 비슷하게 생겼다고.
그쵸. 이렇게 보면 좀
몰라. 내가 모르면 몰라. 나 여기에서 매일 있는데 이렇게.
다들 처음 보는 얼굴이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서는 아무래도 찾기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변 분들 중에 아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제주시 외국인 노동자 조합센터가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연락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국인 노동자 지원센터 아만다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느 나라 분이세요?
아, 저는 한국 사람인데요.
아, 예.
네, 뭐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
아, 무슨 관련이요?
제가 그 지갑을 하나 주셨는데 지갑에 그 외국인 노동자 신분증이 있어서요.
아, 아, 예.
그래서 그분을 조금 찾아뵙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연락을 드렸거든요. 아, 제가 뭐 따로 그 이분의 뭐 연락처를 받거나 아니면 어디 계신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할 수 없어요. 저도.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제주 외국인 노동자 지원센터에서는 등록된 정보로는 도와줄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plan B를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난파선 출발지였던 선산항으로 좀 이동을 해서 그쪽 주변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선산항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그 영상 있는 데가 10분 이상 어선 정박 구역이 이쪽이잖아요. 그 영상에서 저렇게
이전에 올렸던 쇼츠 영상을 보고 DM으로 한 제보자분께서 난파선이 출항했던 당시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보내주셨었는데요. 이제 영상 속 배가 출항하는 장소가 이곳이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외국인이신데 일본에
외국인 잘 모르죠. 이거 여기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선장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한번 여쭤봤었는데 선장님께서는 어업하시는 분은 아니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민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어업하시는 시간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어민분들이 안 계셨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는 와중에 근처에 선산항 신협 본점이 있더라고요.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방문을 했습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괜히 누를 끼치면 어쩌나 싶어 조심스럽게 신협 본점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직원분들 모두가 저를 알아봐 주셨습니다. 영상도 이미 보셨고 사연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제가 지갑을 꼭 전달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리자 신분 확인을 도와주시겠다고 하셨고 직접 연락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 아직 그 친구가 한국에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배를 타고 나가 있는 상태고, 마찬가지로 이 배도.
다만 얼마 전 그 친구는 다시 어선에 올라 먼 바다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타는 배는 한 번 출항하면 보통 한 달 정도 걸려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만날 수 없지만 돌아오는 대로 직원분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로 했고 그때 지갑을 꼭 전달드릴 계획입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한편으로 정말 다행이다 싶었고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사고 이후에도 생계를 위해 바다로 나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 괜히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제주도까지 내려와 그 친구를 찾는 여정을 마무리하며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꼭 그 친구를 만나 지갑을 전달하고 짧게라도 인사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언어의 장벽이 있어 많은 대화를 나누진 못하겠지만 마음만큼은 꼭 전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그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다면 다음 영상 제작에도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을 시청해 주시고 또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